안녕하세요. 정준호 트레이더입니다. 현재 시각 7월 4일 오후 4시 32분을 지나고 있고요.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는 건 당장 급등하는 코인만 쫓는 게 아니라 실제 돈이 움직이는 코인, 그리고 소문나기 전에 움직이는 자산을 찾고 계시다는 뜻이겠죠. 그렇다면 오늘 제가 소개할 이 코인 게임빌드, 진심으로 주목을 해보셔야 됩니다. 이 게임빌드 지금 가격은 0.003달러로 우리 돈으로 4원대, 거래량은 조용하고 커뮤니티는 아직 덜 떠들고 있어요. 근데 on-chain 자금 흐름, VC 지갑 추적, 그리고 기술적인 패턴까지 보면은 이건 지금 조용히 진짜 움직이고 있는 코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릴 거는 실제 지갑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고래 매집 정황과 웹3 게임 생태계를 바꾸는 게임빌드의 실사용 구조, 그리고 지금 진입 가능한 정확한 타점과 전략, 크게 이 세 가지 흐름으로 한번 같이 얘기를 해볼 거고요. 영상 마지막에는 지금 이 코인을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정리한 전략 자료 문자 한 통으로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거니까요. 5분 정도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항상 제가 가장 먼저 보는 건 말이 아니라 실질적인 자금의 흐름입니다. 즉 거래량, 지갑 이동, 실제 매집 이런 부분들을 보는 건데요. 이 게임빌드 코인은 최근 하루 거래량 약 30에서 70억 수준, 근데 지난 72시간 동안 총 3.4억 개가 특정 지갑에 유입이 됐습니다. 이걸 그냥 숫자로만 보면 안 됩니다. 제가 지갑 추적 툴로 분석을 해본 결과 이 매집 지갑들은 과거에도 IMX, 빅타임, 아비트럼 초기 매수에 참여했던 VC 지갑들과 겹치는 주소들이었습니다. 게다가 이 지갑들 지금 거래소에서 출금 중입니다. 즉 거래소에서 사서 개인 지갑으로 옮긴다는 거는 보관 혹은 staking 목적의 장기 보유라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 진짜 고래들 조용히 포지션을 세팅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지갑 추적 리스트 제가 힘들게 입수를 해왔는데요. 이건 절대 그냥 검색해서 나오는 정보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끝까지 보시고 010-3351-4561 여기 제 개인 번호로 게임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지갑 추적 리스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게임빌드 코인의 구조를 한번 보시면요. 게임빌드 단순한 토큰이 아닙니다. 게임빌드라는 이름처럼 이 코인은 웹3 게임을 만드는 사람들, 광고하는 사람들, 그리고 즐기는 유저들을 하나로 잇는 인프라 플랫폼 토큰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NFT 광고 슬롯 시스템으로 인게임 광고를 NFT로 만들어서 수익화를 할 수 있고, AI 지원 SDK라는 개발 키트로 게임 개발자들이 빠르게 웹3 게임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DAO 시스템은 유저가 직접 게임 밸런스와 구조를 결정하고요. ETH, 아비트럼, 솔라나에서 모두 작동함으로써 multi-chain을 지원합니다. 이게 그냥 로드맵에만 적혀있는 게 아닙니다. 이미 실제로 작동을 하고 있고 통계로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1800명 이상의 개발자가 등록이 되어 있고 testnet 월간 활성 유저 2만 명 이상, SDK 다운로드 6,400건 돌파, 그리고 트위터 팔로워가 지금 10만 명 이상입니다. 이건 단순 펌핑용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실사용자 기반이 있고 커뮤니티가 성장하고 있고 개발자 생태계가 존재하는 플랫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기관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왜냐? 이건 구조적으로 살아있는 코인이니까요. 자, 이제 그러면 차트를 한번 같이 보고 말씀을 드려보자면요. 지금 게임빌드 코인은 0.00335에서 0.0035 달러 박스권에 있고 굉장히 뚜렷한 상승 삼각형 패턴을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 5거래일간의 흐름을 한번 보면은 저점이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고 상단 저항은 0.0036달러 부근, 거래량은 평균 대비 15에서 20% 상승했고요. 지금 5일선이 21선을 상향 돌파 중입니다. 기술 지표도 한번 확인을 해보면 지금 RSI는 56 수준인데 아직 과매수는 아니고요. MACD는 골든크로스 직전, stochastic은 이미 전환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눌림목 분할 매수에서 저항 돌파 추격 매수가 정석입니다. 이런 패턴 속에서 제가 1차, 2차 진입가와 목표가 등 매매 전략 자료들이 정리가 되어 있는데, 이 전략 자료 그냥 010-3351-4561 제 개인 번호로 게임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시면 혼자 분석하실 필요 없이 그냥 따라만 오셔도 실시간으로 충분히 대응 가능하도록 도움을 드릴 거니까요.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 흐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들으셨다면 아실 겁니다. 이 코인 절대 그냥 지나칠 게 아닙니다. 그냥 단순한 밈코인도 아니고 갑자기 뜬금없이 튀어나온 프로젝트도 아닙니다. 진짜 고래들은 조용히 들어오고 있고 실제 생태계는 이미 작동 중이고 차트는 강한 기술적 전환 시그널을 보내고 있습니다. 정말 아무 조건 없습니다. 가입도 없고 비용도 없고 그냥 저 믿고 함께 하실 분들에게 진짜 수익이 나는 구조를 드리는 거니까요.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이 기회를 꼭 여러분의 계좌의 전환점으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제가 영상에서 게임빌드에 대해 말씀드렸던 부분들 한번 같이 정리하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자면요. 지금 고래지갑의 매집 정황이 명확하고 웹3 게임 인프라 플랫폼과 실사용 기반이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 그리고 기술적으로는 상승 패턴 돌파 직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정준호 트레이더였고요. 오늘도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